네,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입니다. 오늘은 pay 연습. 아, pay는 분량이 많기 때문에 두 개로 나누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연습입니다. 예, pay의 알맹이는 어, 어떤 것을 받았잖아요. 그러면 받은 것이 있으면 그 대가로 당연히 되돌려 주는 것, 이런 말입니다. 되돌려 주는 거예요. 받은 것이 있으니까 그 대가로 되돌려 주는 거예요. 그냥 주는 것 같으면 그냥 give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받았으니 되돌려 주는 것. 그게 pay죠. 자, 여기 내용을 보시면은 여기 jail이 있잖아요. 아, 교도소예요. 그러니까 bail 나오면 뭐예요? 아, 보석이란 뜻입니다. 보석. 그러니까 보석을 얻기 위해서 오 달러를 지불하는 거예요. 오 달러를 지불. 받았으니 지불하는 겁니다. 자, pay admission. 얘는 admission fee가 되겠죠. 입장료 됩니다. 어떤 극장에 입장하게 돼요. 그러면 입장하는 것을 받은 거잖아요. 그러면 그 대가로 돈을 입장료를 내야 되겠죠. 자, 이, 이런 표현 자주 사용하는데요. It doesn't pay to be angry with one, with anyone 이 말이죠. pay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여기서는 좋은 일을 했어요? 그러면 좋은 결과가 되돌아가는 거죠. 예, 그걸 말해요. 좋은 일을 했으면 좋은 결과가 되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it은 뭐예요? 요 뒤에 있는 요 내용이죠. 소위 말해서 가짜 주어예요. 진짜 주어는 요거예요. 뭐 어떤 누구에게라도 화를 내는 것. 그것은 좋은 결과가 되돌아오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doesn't니까 좋은 결과가 되돌아오지 않은 거예요. 좋은 일을 하면 좋은 결과가 되돌아오는 건데, 즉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좋은 결과가 되돌아오지 않는 것은 도움이 안 된다는 거죠. Not. 음. 자, 요 표현도 자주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Pay one's way 하는 말이에요. Pay one's way. 그냥 어, 이, pay 대신에 여러분들 이미 알고 있는 she went her way, go one's way 이런 표현을 쓰면 어떻게 돼요? 그녀는 자신의 길을 가는 거죠. 자신의 인생을 사는 거예요. 근데 pay를 바꿔서 go 대신에 pay를 바꿔서 돈을 내면서 자신의 길을 가는 거예요. 그 말은 뭐예요? 자기 길을 가는데 자기 돈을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의 신세를 안 지는 거예요. 남의 덕을 안 보고 자기 스스로 자립하는 걸 말합니다. 그죠? 예, 이런 표현 어, 소개합니다. 자, 여기는 pay through the nose. 이거는 과장법입니다. 수사법을, 과장법. 우리가 돈을 지불하면 뭐예요? 우리가 손으로 돈을 지불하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뭐예요? 코를 통해서 지불하는 거예요. 코를 통해서 지불한다는 말은 뭐예요? 코피를 흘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힘들게 돈을 지불하는 거예요. 많은 돈을 지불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책을 한 권 샀는데 만 원짜리예요. 원래는 만 원짜리인데 어떤 사람은 몰라가지고 만 오천 원, 이만 원을 낸 거예요. 그러면 엄청난 많은 금액을 지불한 거죠. 즉 코피를 통하, 코피를 흘린다는 것은 큰 희생을 말하잖아요. 그죠? 예. 코피를 흘리듯이 돈을 지불하는 거죠. 예.
자, pay us a call 하면은 우리를 방문하다 이 말이에요. 미스터 도슨이 우리를 방문하는 거예요. 자, 옛날에 뭐 미스터 도슨 느낌 어떤 느낌이냐? 미스터 도슨이 옛날에 우리에게 신세를 졌거나 해서 그 신세를 아, 갚기 위해서, 되돌려주기 위해서 우리를 방문한 그런 느낌이에요. 간단하게는 그냥 어, 그냥 visit us 하면 되죠. visit us, 그죠? 그게 가장 간단한 거예요. pay 하면은 좀 이렇게 겸양, 공손, 아, 이런 것이 느껴져요. 그죠? 예. 무엇을 갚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이 마찬가지 되겠죠. Pay him a visit 또는 pay a visit to him. Pay attention to 너무 잘 알죠? 예. Pay respect to him 마찬가지다, 그죠? 예, respect예요. 그 사람, 그 사람이 누구예요? 여기 보면 her teacher네요. 그녀를 가르치는 선생님이네요. 그러니까 선생님이니까 가르침을 많이 받았어요. 그 여자는 가르침을 많이 받았으니까 되돌려주는 느낌. 존경을, 경의를 되돌려주는 느낌이죠. 경의를 표하는 거예요. 그죠? 예, 그런 느낌이 있는 거예요. 느낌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예. 느낌이 있으면 살아나잖아요. 뭔가가. 네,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였습니다.